오케이, 마리 연운부터 먹어줍시다. 좋아요. 일단 먹어주시고. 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개 여눈 아니면 슬진이 까비. 니, 니코? 그 다음에 여눈. <laughs> 오, 나이스 슬진 좋아요. 템 하나만 더 줘요. 그렇지. 여눈? 또! 자, 초반에 다리우스로 돈 좀 벌자. <laughs> 음, 초반에 다리우스로 돈 버는 게 최고지. 뚝배기 게임에서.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다리우스가 이성이 빨리 나오는 시점이 진짜 가장 좋은 건데 나와주냐 이건데. 안녕하세요. 여눈 아니면 쓸지 먹으러 왔습니다. 다리우스 여눈 냠냠. 좋았어. 너희 다 뒤졌다 이 말이야. 짜라란. 법사까지 딱 들어가면 다리우스가 단두대로 대가리 빠바박 다 찍어먹는 그림 너무나도 보이죠. 도대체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저, 저 녀석. 한 대 똥 찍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찍고 그 다음에 왼쪽 그 다음에 위쪽. 그렇지. 돈 하나 나와주시고. 지금 이 순간 귀요미들 왔어요? 다 원콤 당하셔야죠. 언능 언능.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원콤 안 당하고 그래도 돈이라도 나온 게 어딥니까? 그렇지. 그 다음에 톡 나이스 삼 원. 가렌 삼루덴 갈까? 가, 아니, 어, 가렌 삼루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쓸지면 대박인데? 쓸지니? 까비. 촉! 여눈 쓸지니? 까비. 앞라인이 없, 앞라인이 없어지는 상상을 한번 해봐. 너무 스무스해 이거. 피즈만 빨리 나왔어도 상큼했을 텐데. 한 판만 더 이기고 내려가야지. 한 판만 더 이기고 내려가야지. <laughs> 자, 이제 삼 라운드 때까지 이 다리우스는 <laughs> 죽지 않습니다. <laughs> 어, 죽지 않아요. 음, 상콤하게 죽지 않아요. 또, 또, 그렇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잘해요. 현혹되지 마. 절대 현혹되면 안 돼. 저게. 저거에 현혹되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집시다. 예, 져야지. 안녕하세요. 죽으러 왔습니다. 딱 이번 타이밍 딱, 딱 좋구만. 혹시 한 마리 만약에 <laughs> 얘네 셋이서 때리다가 뭐 히트 때리다가 이제 돈 떨어지면 뭐 개이득이고 뭐 이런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런 거는 주워가는 거지 뭐.
자, 안녕하세요. 쓸지 먹으러 왔습니다. 어, 쓸지 많아요. 비싼 거 먹어야지. 오케이, 징크스 이거 먹어주도록 합시다. 냠냠 좋아요. 일단은 바로 가고, 법사를 어차피 못 만든단 말이야. 두 개만 딱 돌려봤는데 애니가 나왔어. 아니구나, 사법사 되는구나. 쏘리. 지금 다리우스 데미지 구백이고요. 다리우스 땡겨라 그냥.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찍고, 그렇지. 어차피 살아나가요. 살아나요. 좀 많이 센데. 아우, 이 친구 오, static <laughs> 어, static 가는구나. <laughs> 어, 아이고 세상에. 이걸 라스베가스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인데. 다리우스로 돈 좀 벌어야겠다. 일단은 나왔어. 귀요미들 구백이거든? 이미 얘는 죽었어. 왜? 이게 안 죽었어? 에헤, 아쉽다. 너 어차피 이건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살짝? 깍. 와, 저걸 못 죽였네. 너무 아쉬운데? 야, 살짝 아쉬워서 살, 살짝 계속 살짝 아쉬워서 못 죽이네. 그래서 쓸지나 무조건 나와야 돼요, 연이. 오케이, 연우 쓸지? <laughs> 안돼. 호호, 안 가요. 빠르게 두 개 올리는 게 맞아. 이제 이제 버리자. 난 불거 땡겨주시고, 다리우스 나이스. 찍고 찍고, 그렇지. 이제 얘네 일단 이성 만들고, 가렌 얘네 이성 만들고, 다 럼블이나 애니 무조건 삼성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얍, 애니 나와주셨고. 어이, 됐어 이 정도. 찍으러 가자. 그렇지. 와, 데미지 센 거 봐요. 근데 또 살아나니까 바로 찍으러 가지 뭐. 찍고, 그다음에 또 찍고, 그다음에 오른쪽 찍고, 나이스 샷. 죽어버려. 음, 솔직히 근데 루덴이 삼루덴이 <laughs> 아니 그니까 삼루덴보다는 솔직히 그게 나아. <laughs> 어, 저게 저게 낫긴 한데, 그 수호천사가 낫긴 한데, 아, 또 이것도 이거 또 재밌게 하려면 또 삼루덴이 낫지 않겠습니까? 뭘 먹어야 돼? 아, 이거라도 먹어줍시다. 좋아요. 쓸지 먹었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 두 개만 돌려보자. 하다다다다 따이. 오케이. 애니 이성 나오면은 개이득인데. 일단 뭐 넣을 게 없어. 아, 근데 루덴이 나올 것 같아. 오 다시 오에서. <laughs> 왜 나, 나만 그래? <laughs> 다 머리, 다 머리 깨지러 가자 얘들아. 엥? 왜 궁, 궁이 없, 궁이 날라갔는데? 이상하다. 그렇지. 엥? 뭐 어차피 이겼으니까. 근데 루덴이 진짜 좋아. 죽어 이 녀석. 아, 따, 나만 나와주세요. 좀 피즈 하나만요. 어, 피즈 좀 나와봐봐. 와, 미치겠네. 전판에 피즈 막 연속 세 개 나오고 그랬는데. 내가 지금 제일 세. 내가 지금 제일 센데 내가 연패 코인 타느라 지금 이렇게 내려온 거지. 내가 제일 세 지금. 나 이길 사람 없어 지금. 진짜 내가 연패 코인만 아니었으면 다 죽였지 진짜. 어? 아, 야, 야, 얘 좀 세다? 그렇지! 죽어 이 녀석. 아, 차라리 얘네들이 낫다. 아, 애니 들어가는 게 맞아. 좋았어. 이제 얘네들만 봐야겠다. 피즈, 애니, 럼블만 봐야겠다. 그냥. 음, 쓸지만 나와준다면 상콤한데? 여눈 쓸지? 여눈 쓸지. 그렇지. <laughs> 나올 리가 없지. 돌리면서 이제 피즈 나왔다. 됐어. 이제 돈 모아서 피즈, 애니 이런 애들만 찾아야 돼. 그러니까 얘가 이거 들어가면 좋고 루난이 얘한테 들어가면 좋겠다. 앞에 루나가 지금 체력이 높아서 어, 루나 터져도 지금 상콤합니다. 지금 터지 터진다. 뻥. 그렇지. 와, 데미지 세, 데미지 세. 좋아 좋아. 바로는 안 써, 안 쓰더라도 <laughs> 그래도 한 번만 써주면 세니까. 아, 개 잘 나온다 진짜. 이렇게 잘 나와도 되는 것인가? 어우. 그럼 하나 딱 돌렸는데? 어, 얘, 얘는 얘는 뽑아야 돼. 궁을 빨리 써줘야 돼. 체력이 진짜 높다. <laughs> 와, 체력, 아이고, 궁을 또 못 쓰고 가져왔네? 괜찮아. 우리에게는 아우소리 있잖아. 아니, 아우소리란다. 벨코즈. 오, 야스, 애니. <laughs> 오, 애니 잘 나왔어. 좋았어요. 이거 쌉 가능인데? 이거 바로 가자. 이거 올 삼성 바로 가자. 올 삼성 드디어 뽑는다 이거. 음. 와, 체력, 체력 겁나 높다. 그래서 궁 한번 쏘면 난리 나겠는데 여기? 엥? 궁도 못 쏘고 가? <laughs> 야, 궁도 못 쏘고 가는 게 말이 돼? 그렇지 그렇지. 어디서 어디서 세거든.
마지막이네. 루덴 나왔나? 피즈 먹읍시다. 그냥 피즈 먹자. 안 되겠다 이거. 오공 먹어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아, 너무 잘 나온다. 이거 얘까지. 와, 피즈 또 나왔고? 나 설마 만드는 거니? 한번 참는다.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아유, 징글밖에 안 나오네. 여기서 피즈랑 피즈 하나랑 럼블 하나만 가져오면 된다. <laughs> 아, 얘 가는 애들이 없으니까 이게 편하네. 편한 그 자체네. 나 찍어 빨리. 어, 야수한테 찍어버렸네? 좀 져도 되거든? 근데 질 수가 없다 진짜. 와, 피즈 삼성 찍었다 이거. 조졌다. 안 나오네. 어, 럼블 나왔다. 오케이, 완성! <laughs> 완성! 좋아요! 요것이 그 자체. 와, 진짜. 와, 육천육백이야 데미지? 아예 체력이? 와, 좋아! 절대 못 이기지. 이기나? 이제 이길 것 같다 얘가. 근데 나머지 애들이 살아있어가지고 못 이겨. 야, 피즈까지 삼성을 찍어버렸네. 가자! 할 게 없는데? 이거 지켜봐야지. 와, 엑조디아 뽑아버렸네. 세상에. 이렇게 봐야 더 좋을라나? 가렌 체력이 장난 아닙니다. 더 때려주세요. 간다! 간다! 뽕! <laughs> 좋아요! 요거지! 요런 재미지 바로! 와, 이거 너무 세다 근데 인간적으로. 죽지도 않아 이 친구. 죽어버려! 그렇지. 어, 제이스 삼성 여기 옆으로 가줄까 내가? 잠입자 같은 거 하나 들어가면 딱이겠다. 공속 올려주니까. 아니구나. 어, 아, 폭파강이 있었다. 와, 더 세게 가자. 폭파강 <laughs> 극놀이지. 와, 이거 근데 진짜 개바다. 이거 잘 죽지도 않아. <laughs> 어쩔 건데? 어떻게 죽일 건데? 죽어버려! <laughs> 말도 안 된다. 어? 나랑 싸우는 거니? <laughs> 자, 여러분들. 오, 어, 엑조디아 가능하세요. 어, 너무 좋네.